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코로나가 요새 재유행한다고 하죠. 몸관리 잘하셔서 요번 고비 잘 넘겨보자고요.
대표야, 리뷰하는 백 대표야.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이 나왔을지 같이 구경 가시죠.
그만 공유해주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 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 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 갑각류 입하 현황입니다. 오늘도 대게는 잔뜩 들어왔고요. 브라운 킹크랩이 칠십구 킬로그램가 들어와 있네요. 자, 그럼 경매 모습 보시죠.
삼십팔 없죠. 삼만 팔천 원 한 번 더. 삼 팔 백육십삼 번 세 마리.
지금 보신 대게는 마가단 대게예요. 사이즈가 일 킬로그램 오버급이고요. 활성도도 아주 좋은 녀석들이죠. 오늘 키로당 삼만 칠천오백 원에 전부 낙찰이 됐는데요. 저번 주보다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죠. 그런데 이 녀석들은 산지 재고예요. 지난주에 수입된 물량이 아직까지도 유통이 되는 녀석들이죠. 그리고 이 녀석들 중에서 다리가 하나씩 떨어진 녀석들은 키로당 삼만 이천 원, 삼만 천 원 요 정도에 낙찰이 됐어요. 조금 더 가격이 내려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나온 A급 마가단 대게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비슷한 가격에 낙찰이 됐는데요. 키로당 삼만 팔천 원부터 키로당 삼만 칠천 원까지 낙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녀석들은 소매점에서 구매하려면 키로당 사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절지대게 같은 경우는 사만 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해 보이고요.
삼육삼오 백오십 번 한 줄.
지금 보신 대게는 동사할린과 마가단 대게의 혼종이라 그래요. 정확한 건 아니지만요. 앞서 보여드렸던 마가단 대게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작았습니다. 키로당 삼만 사천 원에 전부 낙찰됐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손선장 사장님께서 전부 낙찰에 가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절지대게 같은 경우는 키로당 삼만 천 원에 낙찰이 되더라고요. 잠시 후에 요거 낙찰 받으신 손선장 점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들은 가성비적으로 좋은 B급 대게입니다. 모습을 보니까 동사할린도 아닌 것이 마가단도 아닌 것이 막 그래요. 이 녀석들은 아직까지는 살아있지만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소매점 사장님들은 이 녀석들을 서너 가격에 낙찰들을 받습니다. 다리가 하나씩 떨어진 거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에 낙찰이 되고요. 다리가 두 개 내지 세 개가 떨어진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천오백 원에 낙찰이 됐어요. 오늘 바로 드실 거라면은 요런 녀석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늘 강조드리죠. 가성비. 요런 녀석들은 도매 쪽에서는 키로당 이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소매점에서는 아마 구매하기가 힘들 거로 생각이 됩니다.
팔천 원, 팔천 원, 칠칠, 칠칠, 칠칠칠육, 칠칠칠육, 이십구 번, 두 개, 칠오.
이야, 들으셨죠? 사이즈도 좋고 활성도도 좋은 브라운 킹크랩이 키로당 칠만 오천 원에 낙찰이 되더라고요.
직접 만져봤는데 살수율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요새 원체 킹크랩이 안 나오다 보니까 소매점 사장님들도 조금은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택지가 없잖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녀석들은 키로당 오만 원이면 적당한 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분간 여러분 킹크랩은 먹지 말자고요. 꽃게가 금어기가 끝나서 내일부터는 노량진의 경매 나온다고 하니까요. 곧 킹크랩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살아있는 랍스터는 요 큼직한 두 마리만 나왔어요. 요 녀석들도 꼬물꼬물 꼬물인데요. 키로당 이만 팔천 원에 낙찰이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경매장은 이 정도로 하고요. 소매점포들 한번 돌아볼게요. 자, 소매점을 돌아다니는데 하나사키 킹크랩이 보여요. 표준명은 가시투성 왕게죠. 사실은 저번 주 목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까지 딱 사 일 요 녀석들이 유통이 됐습니다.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 중반인 녀석들인데요. 점포들마다 가격은 조금씩 다르지만 키로당 사만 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사키 킹크랩 같은 경우는 육향이 강하고 장은 황장으로 노란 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하나사키 킹크랩이 탈피하는 시기라서 탈피를 해서 껍데기가 말랑하거나 껍데기가 딱딱한 녀석들은 껍데기 안에 껍데기가 또 있기 마련이죠. 근데 살수율은 좋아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요새 다른 킹크랩들은 원체 비싸니까 하나사키 킹크랩이 차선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곳은 무진장 수산이에요. 제가 참 좋아하는 점포죠. 이곳은 하나사키 킹크랩 노절지 나름 A급인 녀석들이 키로당 삼만 칠천 원에 팔더라고요. A급 마가단 대게 같은 경우는 키로당 오만 이천 원, 일절지 마가단 대게 같은 경우는 키로당 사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산 레드 킹크랩도 보였는데요. 아, 이 녀석들 비싸요. 키로당 십삼만 원에 판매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그래도 무진장 수산은 그나마 하나사키 킹크랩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하나사키 킹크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무진장 수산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무진장 수산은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도 받고 있어요. 영상 설명란에 무진장 수산 단톡방 링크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사키 킹크랩은 좀 서둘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남산문을 딱 뒤돌아 보시면 손선장이라는 점포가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점포죠. 좀 전에 동사할린 대게 교잡종을 전부 낙찰받은 곳이에요. 정말 대게가 많죠. 오늘 이 녀석들 판매가는 일절지 같은 경우는 키로당 사만 원이고요. 절지가 없는 녀석들은 키로당 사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의 특징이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을 무료로 해준다는 거예요. 다른 곳은 손질비를 따로 받는 곳이 많잖아요. 좋은 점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려도 손색이 없는 점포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에게 애초에 의심을 안 사게 저울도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노량진 방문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아, 퀵도 보내주고 뭐 그런 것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맛있는 활어횟감들 보러 가시죠.
자, 도매시장에서 소매 쪽으로 자동문이 딱 열리면 서울수산이 보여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낮 시간에도 A급 활어들을 도매 시세로 판매하는 점포죠. 아, 수조가 하나 망가졌대요. 그래서 수조 하나에 몰아넣었다고 하네요. 자, 오늘 먼저 보이는 생선은 흑점줄 전갱이네요. 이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A급 치고는 가격이 좋은 편입니다. 이 여름에 한 번 정도는 먹어봐야 되는 녀석이죠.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니까 요 점 참고하시고요. 또 뒤에 얌전히 있는 녀석은 국내산 양식 능성어예요. 이 녀석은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가 키로당 삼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중국산 양식 감성돔입니다. 이 녀석들 요새 비싸요. 키로당 삼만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녀석들 물량이 없어서 그래요. 일본산 양식 돌돔입니다. 이 녀석들은 사이즈에 따라 가격이 다른데요. 일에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녀석들은 키로당 오만 원이고요. 이 킬로그램 이상은 키로당 구만 원이라고 하네요. 이 녀석은 일본산 양식 뱅에돔이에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뱅에돔 역시 여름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녀석은 국내산 양식 우럭입니다. 조피볼락 한 일 킬로그램 이상급 되는 사이즈인데요. 키로당 삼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우럭도 정신 차리고 살의 맛과 식감이 돌아왔을 거라고 봅니다. 중국산 양식 점농어입니다. 요 녀석들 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나가는 사이즈가 열다섯 마리 한정 키로당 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해요. 몇 마리 안 남았어요. 서둘러 보세요. 자, 이 녀석들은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일본산 양식 참돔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에 만 원씩에 드린다고 해요. 도매 쪽 가면 이런 녀석들 찍어놓고 찍어바리로 판매하는 거죠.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라고 일부러 구매를 몇 마리 했다는데요. 요거 몇 마리 없어요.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녀석은 강도다리예요. 제주산 양식 강도다리 키로당 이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위쪽으로 쥐치, 말쥐치가 보이더라고요. 아, 요렇게 보니까 이쁘지 않나요? 관상으로도 한번 키워볼 만한 비주얼이에요. 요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원인데요. 만약 요 녀석들을 맛보실 거라면 간을 꼭 챙겨달라고 말씀하십시오. 회의 맛보다는 간의 맛이 기가 막힌 녀석이니까요. 자, 오징어 한 마리가 외롭게 쓸쓸히 혼자 있네요. 서울수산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 오징어를 받는다고 해요. 한 마리 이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다른 소매점들 돌아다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 저렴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서울수산이 운영하는 단톡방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 모둠회를 매주 세일을 해드리고 있어요. 요번 주는 줄무늬 전갱이 모둠회 민어회가 이십 퍼센트씩 할인이 되고요. 나머지 모둠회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요거 보이시죠? 백대표 구독자 협력업체. 예전에는 세 시부터 열두 시까지만 도매 시세로 판매했는데 지금은 하루 종일 도매 시세로 판매를 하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그렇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대표 구독자라고 꼭 강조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요. 많이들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도매시장 쪽으로 왔어요. 이곳은 씨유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벤자리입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강력히 추천드리는 녀석이죠. 키로당 삼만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이 녀석은 혹돔 새끼예요. 맛없으니까 관심 갖지 마세요. 자, 오늘 대지수산에도 일본산 돌돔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대지수산 같은 경우는 사이즈별로 키로당 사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판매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일 킬로그램 살짝 넘는 사이즈의 녀석들이 많았는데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한 A급은 아니에요. 살짝 B급인 녀석들이죠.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 그리고 참숭어 찍어바리가 보이네요. 이 녀석들은 이 킬로그램에 만 원씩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중국산 점농어가 판매되고 있는데 키로당 팔천 원이고, 일본산 참돔은 키로당 만 원입니다. 여기 찍어바리들은 오늘은 다 B급이에요. 요런 녀석들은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듯합니다. 자, 요새 쥐돔이 노량진에 자주 나와요. 요 녀석 맛이 좋습니다. 회를 떠놓으면 마치 돌돔 같은 느낌이 나고요. 기름층이 아주 좋은 녀석이에요. 숙성을 시켜도 아주 탄탄한 식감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에요. 키로당 만 오천 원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비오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입니다. 한길통상에서 먼저 보여주시는 것은 뱅에돔입니다. 일본산 양식. 요 녀석들은 한 마리에 사오백 그램 정도 나가는 녀석들인데 키로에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살짝 작죠. 자, 중국산 대왕자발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팔천 원인데요. 요 녀석들도 맛 좋아요. 중국산 점농어입니다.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는 B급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녀석은 뭔지 아시죠? 제주산 양식 광어예요. 이 킬로그램급은 키로당 이만 사천 원, 이 킬로그램가 넘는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육천 원이라고 하네요. B급 참돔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만 오천 원인데 삼 킬로그램 이상 나가요. 어, 사이즈는 좋네요. 그리고 중국산 점농어 이 킬로그램 이상급은 키로당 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새 자연산 점농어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 고를 때는 중국산 점농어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국내산 양식 능성어예요. 이 녀석들도 뭔가 이상이 있는 B급이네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 가격 좋네요. 광어하면 또 완도산 광어죠. 이 녀석은 이 킬로그램 이상급인데 키로당 이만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잿방어 끝물입니다. 그래서 물량이 적어요. 물량이 적으면 가격이 비싸지죠. 오늘은 키로당 삼만 사천 원인데요. 아, 이게 이렇게까지 비싼 생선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가성비적으로 좋은 참숭어, 가숭어입니다. 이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녀석인데 키로당 만 원씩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갑각류 경매장과 몇몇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리뷰하는 백대표야.
저는 내일 선어도매 쪽 영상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